특기?
な、 何言ってるんですか。
취미랑 특기.
私だって特技くらい。
ん？
뭐 면접이야?
えーっとですね。 よくお年寄りに 好かれたりしますよ。
그게 특기야? 나이 드신 분들이 예뻐하시는 게?
うん。
대놓고 얘기해야지 이런 건.
確かに特技とは違うかもしれないで。
まったく。
あ、ああ。
풋풋하다는 게 어리다는 건가? 서툰 일.
苦手なこと。
はあ。
다 서툰 거 같은데.
まあ、失礼ですね。そうですね。真面目な話 をしますと、私、男、
이거 제일 부적격 아니야? 이런 일을 하면서?
え？
어?
あ、えーと、それはですね、そ、そうだ、苦手だからこそですよ。
뭐 돈 때문이겠지.
ここで働いたら男の人への免疫が高まるんじゃないかな。
はあ。
음?
あ、確かにそ、
포용력?
それはないですよ。すいま
なんやと？
아니지. 그렇게 느껴지면 안 되는데.
せ
나 야쿠자야.
お疲れ。
레벨 하나가 안 오르네. 노멀 레슨.
ん。はい。
어, 레벨 올랐네? 아까 그럼 이 년인가 보다. 그거는 레벨이 아니고. 드레스업. 근데 왜 얘밖에 안 돼? 저 브론즈 애들은 dress up도 못해? 플래티넘만 할 수 있는 건가? 아, 뭐야? 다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야? 아씨. 한국 돈으로 육백이잖아. 야, 이 표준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세모인데 동그라미 동 cute가 떨어지고 섹시가 올라가네? Funny가 떨어져? 아, 뭐 하나 사줘야 되나? 섹시는 원래 없었잖아. Cute도 떨어지네. 뷰티가 올라가고.
헤어스타일. 어, Medium. Funny. 이건 별로다. 가르마가 별로야. 이거나 이, 이것도 이상하네. 이게, 이게, 이게 좀 낫지 않나? 근데 이게 머리 하는데 이백만 원이야? 뷰티가 올라가고 funny가 떨어져? 코디네이터 세트. 없네. 출근 메모 편성 그냥 바로 한번 해보자. 몇 명 할 수 있는 건데? 세 명? 아, 이미 다 돼 있네. 영업. Mass area 고객을 노리고 영업. 어차피 세 명밖에 없어. 영업하자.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어서오세요. 영업 중 화면에서 최대한 시간 내에 많은 매출을 올려야 된다. 어, 원하는 용무와 서비스는 다르기 때문에, 아, 여자를 계속 바꿔줘야 되는 건가? 체력은 서비스 중에 감소한다. 체력이 감소한다고? 음, 여기는, 아, 이게 대기 중인 아가씨들은 왼쪽에 나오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하나씩 바꿔주는 건가? 남은 시간 저거고, 접객 중. 머니 게이지와 fever. Money 게이지가 뭐야? 오른쪽 아래 매출액에 따라 게이지가 올라가고, 하트 게이지도 올라간다. 모인상 알원을 누르면 fever. Fever. 매출 상승뿐만 아니라 체력 회복. 직접 접객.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계산 시 호스티스가 불렀을 때, 커서를 맞춰 세모를 누른다. 음, 연장. 계산 시 연장을 권해라. 피버 상태가 되어 대부호. 결산, 성장.
펜의 획득은 결과에 따라. 오케이.
いらっしゃいませ。
よろしく頼むよ。
ごゆっくりどうぞ。
음. 좋아. 오 번 테이블. 가난해.
お待ちしてました。よろしく。
가난해. 우선 하나 보내봐. 아, 이만큼 피가 다는 거야?
いらっしゃいませ。
また来たよ。
ごゆっくりどうぞ。
좀 더 써.
お願いします。
뭘 부탁한다는 거지?
面白いですね。
엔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파티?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
おーっす。
どうぞこちら。
お願いします。
어, 트러블 발생.
ふざけるなよ。
困るわ。
お引き取りください。
やめてよ。
아이고, 아이고, 뭐야, 손 들고 내보내.
ありがとうござ いま
아, 저것도 시간 안에 해야 되는 거야? 어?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이런, 씨. 이거 뭔가 어렵네.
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す。いらっしゃいませ。
また来ちゃったよ。
どうぞこちらへ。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
몇 분 동안 하는 거야?
ごめんなさい。
파티. 그냥 우선 바꿔봐.
盛り上がりましょうか。
ピンとこないな。
파티는 어떻게 하는 거지? 뷰티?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
どうも。
ごゆっくり。
이거 화났어.
お待ちしてました。
お待たせ。
우선 바꿔줘봐.
好みじゃないな。
いらっしゃいませ。
美人さんだな。
가난한데 왜 왔어? 어, 얘가 사 번.
お願いします。
かわいいね。
사 번에서 뭘 썼다. 호스티스 부족.
お願いします。
이거 어떻게 가는 거라고 그랬지, 아까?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
お願いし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
계산할 때 어떻게 간다고 그랬지, 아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へ。
よろしく。盛り上がってきた。
お願いします。
어, 왜? 섹시한 사람 좋다?
楽しい。
楽しい。
レディースグラス。
ありがとう、真島さん。
피로가 좀 풀렸어.
素敵だよ、君。
백만 엔 돌파.
ようこそサンシャイン、ごゆっくりどうぞ。
どうも。
육 번. 우선 가 있어.
盛り上がりましょうか。
楽しませてくれよ。
お願いします。
사 번 테이블이 계산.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육 기 체력이 없다고? 육 기가 누구지? 얘잖아. 우선 교체해.
サンシャインへようこそ。
おっす。
가난한 사람들이 이렇게 왔어. 근데 이것도 시간 안에 다 해야 되니까. 그 백삼십만 벌었네? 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니, 근데 옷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러잖아요. 이게 지금 뭔가 정신이 없네. 근데 이게 아가씨들이 더 많으면 더 정신없을 것 같은데. 스카우트. 거리에서 스카우트 하거나 씨피를 사용한다고? 제휴. 돈을 내면 제휴관계에 팬이 늘어난다.
はい。
잘 부탁드린다고? 너 아예 손을 놓겠다는 건가? 우메. 브론즈인데? 키라라.
ん？おい。
바로 왔어. 히노? 아, 조금 뚱뚱한 남자가 히노였어?
はあ。おい。ん？
뭐야?
おい。
비겁한 자식.
おい。
지배인을 맡게 됐다. 싸움도 잘하는 것 같으니까 보디가드도 같이 하는 거라고?
いや。
쫄았네.
ああ。
깔보는 건 아니지만 넌 쫄보야.
ええ。
음, 그냥 무조건 영업하고 싶을 때마다 그냥 쟤한테 가면 되는 거구나. 얘한테 와서 얘기하면은 물장사의 제왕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 클럽 션 선샤인 의문의 여자. 마지막으로 재밌을 것 같네. 누구지? 뭐지? 저 궁금한 사람은? 그랜드. 이제 그랜드로 가는 거야? 방금 여기 있던 아가씨 어디 갔어? 일로 간 아가씨. 어? 넌 뭐야? 응? 스카웃? 손목시계? 명품점에서. 명품점은 어디야? 할인점. 아, 여기야? 아, 명품점 가면 근데 또 비싼 거 아니야? 하나만 뭐 가격이 얼마인지만 한번 가볼까? 또 어디야? 야, 니네 돈 좀 줘라. 나 명품점 가가지고 뭐 손목시계 좀 사줘야 되는데.
やるんか。
쟤 꼬셔서 우리 스카우트 해야 돼. 돈 좀 줘. 타올이나.
좀 좋은 거는 나중에 써야지. 놔뒀다가.
ちゃうねんって。
어? 아이씨, 아니야, 싸우지 마. 그냥 금액만 좀 확인해보자. 지금 살 건 아니고 얼만지만 알아보자. 얼만지만. 난 절대 살 거 아니야.
社長さん、社長さん。一緒にホテ ル行きま
어, 나 살 거 아니야. 막 쇼핑하는 사람 아니야. 여기였나? 어, 나 막 쓰는 사람이 아니야.
どうです？帰る。
나 돈 쓸 줄 아는 사람이야. 그냥 적당히 잘 알아보고 그러고 쇼핑하는 사람이야. 어딨냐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여기 이거구나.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아이씨, 뭐야. 그 확인도 물건 확인도 못해. 소지품 가득 찼다고? 어, 어처구니가 없구만. 이거 칠 장 못 끝나겠는데 이러다가.
うん、寂しい。
전화기. 전화하면은 뭐 옷도 갈아입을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 옷 이거 말고 나 옷 받은 거 있는데. 로얄. 어, 너도 영업 대상인가? 얼굴이 조금만. 또 선물이야. 명품 코트 머플러? 아, 애들 계약금이 너무 비싼데 <clears throat> 왜 죄다 명품만 찾아야 되는 거야? 나 돈도 없는데 왜 그러십니까? 예, 저, 저 그냥 어? 야, 명품 좀 보여줘봐.
いらっしゃいませ。
머플러였나? 시계, 시계인가? 아, 이거 너무 비싼데? 머플러랑 처음에 여자가 지갑이나 시계? 맞아요?
이거 갖다 줘볼까? 근데 명품 맞겠지? 그래도 나름, 어, 프랑스제인데, 프랑스. 프렌치. 그냥 이거, 이거 갖고 가서 해줘라. 계약금 사십만 원이면 됐지. 얼마나 더 필요하냐.
ちょっとだけでも一緒にってよ。
아이고.
寂しいでしょ。
미안해요. 아이씨. 야. 머플러. 필요 없고. 어, 실버인데, 어, 실버 하나 됐고. 실버. 어, 미안해요. 어?
まんねえ。まだまだいけるよ。
소프랜드. 실버 이상? 골드랑 플래티넘 있는 걔네들이 쓸모하지 않을까 싶은데, 골드도 있을 것 같은데.
お兄さんも好きだね。
클럽 문? 카바클럽의 오너. 아, 이거 하면 인연이 좀 쌓이고 이러는 거 아닌가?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싸우는 거지. <clears throat> 그만둬! 나 정의사도다.
金よこせや。
응? 정의사도인데 임마 이거 자꾸. 그래, 하지 말아요. 모피?
すんません。もう許して。
어이, 뭐야. 어? 어, 뭐야. 호랑이 아줌마 있었는데?
後悔すなよ。
아이고, 턱주가리 맞았어.
음, 나 지금 한 시가 급해, 지금. 음?
申し訳ございません。
이 아줌마 나한테 뽀뽀한 아줌마잖아.
なんやて？
はあ？
うん。
うん？
캬바클럽? 설마 아줌마 써달라는 거 아니지, 알바로?
なんやて？
うん。
なんやて？
어? <laughs> 아, 너무 억진데? 골드야, 이 아줌마가? 와.
うん？
<laughs> 골드였어. 명품 사다 준 애보다 훨씬 난데? 근데 아까 걔는 어디 갔나? 야, 나 정의사도라니까.
とりあえず金出せや。行くで。
응? 골드라고, 골드. 저런 아줌마가 골드라고.
堪忍や、もう堪忍や。
포니스라이트. 뭐야?
おお。ん？
갑자기 무슨 이벤트야?
おお。
심부름남이라 부르지마. 편의점?
ん？はい。
립크림? 립밤 같은 거 말하는 건가? 그래, 어쨌든 뭐 가보고.
おい。
다리가 좀 아프다고?
はあ。
ん？
셔틀이라 그런 거 아니야? 심부름남이라는 게 셔틀이잖아. <clears throat> 아니, 아까 어디였냐, 근데? 여기에서 요 골목인가 보다. 어? 뭐야?
そんな急いでんのか。
이렇게 갔던 거 아닌가? 아이, 또 뭐야? 이 아줌마 구해주고 캬바클럽에서 일시켜.
金よこせや。行くで。
그러니까. 아니, 아줌마, 어, 이탈리아 여성 손목시계. 오씨. 저거 아까 누구한테도 받았지 않았나, 예전에? 어디 갔냐, 얘. 명품 좋아하는 애. 지갑 아니면 손목시계. 오씨, 이거 그냥 줘도 되네. 지갑은 내가 써. 잠깐, 두 명, 세 명, 세 명 했지. 영업 한번 하, 해볼까? 그리고 갈까? 아, 잠깐, 우리 가게 가야 되잖아. 아, 한 번만 하고 가자. 자꾸 이렇게 서브가 이렇게 이런 건 땡기냐, 뭐 한 번씩 해보고 싶냐? 그래, 한 번만 하자. 짧으니까 삼 분? 이 분? 뭐 애들만 뭐 계속 바꿔주면. 잠깐, 이거 뭐 아까 어떻게 가라는 거라고 그랬지? 부르면? 음, 음, 이건 알겠어. 알원이 피버고 주문할 때마다 올라가는데 알원을 누르면 피버가 될 수 있고, 세모, 세모 버튼. 음, 문제가 생겼을 때, 계산할 때, 불렀을 때 세모. 오케이. 준비. 이건 뭐야? 아, 제휴점포. 제휴도 해야 되는구나. 오후, 이 아줌마 레벨 되게 높네. 엄청난 토큰 해공.
이게 원래 둘이 있던 거고. 얘는 어디서 나왔냐? 교육할 수 있잖아. 특별 연습. 뭐 얘밖에 못하네. 저 아줌마 내보내봐야 되겠다, 골드.
それじゃ あ。
はい。
아, 빨리 교육 좀 하자.
うーん。
ほう。
はい。
아직도 말 더듬네.
そうやな。
な、なんて答えがいのない質問の仕方。そうですね。
왕자님?
優しくて、背が高くて、ハンサムで、髪の毛サラサラ、私のことを大事にしてくれて、そして、白 馬が。
그런 놈이 어딨어.
そ、そ、
いや。
うーん。まじ。
어, 아, 저 포인트를 못 얻는구나. 아무거나 고르면.
理想を言うだけだった。
ほう。
あ、うー、もしかして、
え？
この際ですし、聞いておこうかなと。
적격 실력.
私が接客下手なせい で。
그런 거 신경 쓰지 마라.
やっぱり私。
아니, 그 뜻이 아니고.
はあ。
저 대답 아니었네. 이번에 레벨 하나도 못 올리겠는데?
お、
そうやな。
なんて感情のこもってない。